안녕하세요. 오늘 또 뒤집기 시간이 왔습니다. 사실 제가 그 전에 계속 백 원짜리랑 오백 원짜리 뒤집기를 계속 했었는데 너무 안 나와가지고 영상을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나와야 보시는 분도 또 기대 심리도 있고 이런, 이럴 건데 너무 안 나오니까 영상을 다 지워버리고 다시 남아있는 십 원짜리, 십 원짜리로 뒤집기를 해볼 건데요. 이게 저번에 갖고 왔던 거, 저번 영상에서 보여줘, 보여드렸던 건데, 이게 이천 원씩 해가지고 이게 두 개인데, 그러니까 이게 롤로 하면 여덟 롤이죠. 두 개 합치면 이제 여덟 롤이 되는 건데, 새마을금고는 이제 롤로 안 나오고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교환을 해주더라고요. 일단 오백 개, 아유, 야. 한 봉지부터 펴서 일단 오늘 또 부도안은 다 빼보, 다 빼보고요. 다른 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정리하면서 팔십삼 년도만 빼고 나머지는 이제 다 은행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자, 팔십 년, 칠십구 년, 아니지, 이건 빼놔야 되는 거지. 찾는 거는 뻔하죠, 뭐. 육십육 년, 아, 육십 년대 거는 일단 다 중요하니까 다 빼놓고, 그리고 이제 칠십칠 년, 팔십일 년인데, 어, 제가 이거를 진짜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거기 모아둔 거를 뒤집기 하고 난 뒤에 모아둔 걸 보여드리겠는데, 그렇지만 칠십칠 년도랑 팔십일 년도는 제가 뒤집기를 해가지고 구경도 못 해봤어요, 이때까지. 칠십이 년, 칠십일 년, 팔십 년, 와, 이거 뭔데 깨끗하죠? 이천일 년, 아, 칠십오 년, 와우, 칠십오 년도 상태 굉장히 좋네요. 광도 살아있어, 아직. 칠십오 년도 이거 뒤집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칠십오 년도 상당히 안 나옵니다. 아, 오늘 하나 건졌네요. 그래도 칠십오 년 상태도 너무 좋고요. 또 나왔는데 이게 칠십구 년 역시 뒤집기는 십 원짜리를 해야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칠십구 년, 자, 칠십일 년, 팔십 년. 자, 이거는 훼손이 돼서 잘 안 보이는데 이건 지가 나중에 돋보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 년도에, 팔십 년도인데 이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상태 안 좋은 거는 이렇게 다 빼놓거든요. 나중에 한국은행 가서 새 돈으로 바꾸려고 뒤집기를 하면서 상태 안 좋은 것만 이렇게 다 빼놨어요. 다 녹슬거나 이게 형태가 좀 찌그러지거나 한 것들은 이렇게 조금씩 다 빼놨어요, 제가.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상태가 안 좋죠. 뒤집기를 하다 보면은 이게 이천육 년도가 이게 솔직히 발행량도 많고 한데 굉장히 안 나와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어, 수집하시는 분들이 마지막 연도 이제 구주와 이게 마지막 연도라 해서 너무 많이 이게 롤이나 아니면 간봉으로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이게 뒤집기를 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이게 이천육 년도가 상당히 안 나와요. 솔직히 이거 새 거는 되게 흔하거든요. 미사용은 되게 흔한데 이게 사용자가 잘 안 나와요. 자, 팔십 년, 칠십팔 년, 칠십일 년도인데 너무 찌그러졌네요. 이것도. 자, 칠십이 년. 솔직히 뒤집기 하다 보면 구도화는 대-, 대부분 칠십이 년도예요. 칠십이 년, 칠십일 년이 제일 많이 나와요.
이게 또 뭔데 이렇게 새 거가 나오나요? 오, 이천사 년, 팔십 년. 이렇게 강이 살아있고 상태 좋은 것들은 제가 따로 빼서 이게 홀드 처리를 하는데, 이게 솔직히 귀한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부터 간직하면 없어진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칠십일 년, 칠십구 년, 칠십이 년. Oh my god! 여러분 육십육 년 나왔어요. 육십육 년. 자, 육십육 년. 뒤에도 볼까요? 오, 상태도 뭐 솔직히 괜찮은 편이네요. 이 정도면은. 육십육 년 오늘 하나 건졌어요. 육십육 년은 간혹 나오는데 칠십칠 년, 팔십일 년은 뭐 제 구경도 못 해봤어요. 칠십일 년, 자, 칠십 년. 이 또 마지막 하나가 색깔이 심상치 않은데, 자, 칠십 년 적동하네요. 칠십 년. 자, 이렇게 해서 한 봉지 다 깎아 다 해봤고요. 이제 나머지 한 봉지 깎게요. 어, 여기도 보니까 구두안들이 많이 보이는데, 자, 팔십 년, 아까 육십육 년도 찾아서 따로 빼놓을게요, 제가. 네, 롤러 안 하고 이렇게 하니까 긴장감이 너무 떨어지는 게, 일단 뭐 솔직히 대충 보여요. 이게 쪼는 맛이 없다 그러죠. 자, 칠십일 년.
아, 이거 상태 안 좋은 거, 이거 뭐죠? 칠십일 년인데 상태 너무 안 좋아서 빼놓을게요. 한국은행으로 가겠습니다. 자, 구두환이 연장 두 개가 나왔는데 칠십 년이랑 칠십일 년이네요. 그리고 팔십 년, 아, 칠십일 년, 또 칠십일 년, 칠십일 년. 대부분 칠십일 년이랑 칠십이 년도가 제일 많이 나와요. 오, 색깔 좋은 거 하나 나왔어요. 몇 년이죠 이게? 아, 육십팔 년이네요. 육십팔 년. 육십팔 년 하나 나왔어요. 어우, 누가 동전에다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건지. 어우, 또 육십팔 년. 어우, 오늘 잘 나오네요. 육십팔 년. 어, 며칠 동안 진짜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가지고 너무 열받았는데 오늘 많이 잘 나오는 편이에요. 아, 칠십 년 황동화. 자, 또 나왔는데 뭐죠? 칠십이 년이네요. 칠십이 년. 와, 이 정도로 했으면은 진짜 칠십칠 년이나 팔십일 년은 뭐 안 돼도 칠십일, 칠십칠 년 정도는 하나 정도 줄 때 됐는데 대박이네요, 여기도 진짜.
어, 칠십 년이 영장 두 개가 나왔어요. 칠십 년도 솔직히 귀한 편인데. 와, 오늘 진짜 대박이네요. 잘 나오네요. 칠십일 년, 아, 칠십일 년, 자, 팔십 년. 오, 색깔 좋아요. 오, 적색이에요. 색깔 좋아요. 일단 우리가 육십구 년. 아, 오늘 육십 년도 오늘 대박이네. 자, 육십구 년 하나 나왔어요. 육십구 년. 자, 또 뭐가 나왔는데, 칠십일 년. 오, 이것도 색깔 좋아요. 볼까요? 오, 육십육 년. 야, 오늘 육십육 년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육십육 년 두 개. 자, 마지막에 또 포텐 터지네요. 자, 오늘 보자. 터진 게 뭐 구두환 또 솔직히 이 정도는 보통 나오는 편인데, 이 정도 하면은 음, 육십육 년 상태도 좋은 육십육 년 두 개, 그리고 육십팔 년 두 개, 육십구 년 하나. 와, 오늘 이 정도면은 진짜 대박 터지네요. 상당히 만족하네요, 오늘은. 그리고 이제 구두환이 어, 이것도 상당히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오늘 사백 개를 했는데 사백 개 한 거 치고는 진짜 너무 많이 나오는데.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서른일곱, 마흔, 마흔둘. 오늘 평균적으로 나왔네요. 보통 이 정도 하면은 오백 개 할 때도 그랬고, 한 이 정도 할 때는 보통 서른다섯 개에서 마흔다섯 개 요 사이 항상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항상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이제 새마을금고에서 바꿔온 이제 봉지에 들어온 거는 이제 한 봉지밖에 안 남았어요. 다음 시간에 이제 한 봉지 마지막 하, 거기 마지막 남은 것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나은행에서 바꿔온 거랑 경남은행 농협에서 바꿔온 거를 한 육십 롤 정도 남아가 있는데, 뭐 계속 구하고 다니기는 하는데, 잘 요즘엔, 요즘은 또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요즘에. 일단 새마을금고에서 받아온 거만 다 정리를 하고, 그 다음부터 롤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